하잉, 오늘의 주인공 방랑자입니다.
그거 좋지.
여러분, 방랑자 버그 아세요? 이거 경사진 같은데 등반할 때 진짜 좋거든요. 일단 경사진 산에 타다가 스태미나가 없으면은 그때 등반을 취소하고 뒤를 봄과 동시에 점프를 누르고 낙공을 찍어요. 그 사이 E가 켜지는데 그때 E를 쓸 수 있습니다. 진짜 좋죠? 모르셨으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리고 방랑자 물 건너기 진짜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 야란 1돌 때 가능하거든요. 이거 바람 공명 받아서 스킬 쿨 타임 줄인 다음에 방랑자 2 야란 2 방랑자 2 야란 2 무한 반복 가능합니다. 진짜 금방 왔죠? 이렇게 비둘기까지 잡을 수 있어요. 이야, 사기. 이거 방랑자면 뺄 수 없죠. 수정나비 채집하기 진짜 좋습니다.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. 이런 애들 따라가고 있으면은 허무하게 죽습니다. 못 먹어요. <laughs> 그리고 본인이 무빙을 못한다 하시면 무조건 쉴드캐 들고 가세요. 진짜 미친듯이 쳐맞습니다. <laughs>
감히 날 도발해? 구름의 빛이 내 창을 보아라. 일심이
가자! 바람의 신. 속세를 내려볼지니. 바람질지 비천한 것. 따라오라고 한 적 없어.
두고 보자. 자!
왜 방패? 수호의 불!
이끈 따위 이지 않아.
속세를 내려볼지니. 차, 차, 고개를 숙여라. 난 아직
회수 마무리. 진리는 돌고 총 공격을
시시하게 속세를 내려볼지니.
이래도 방랑자 안 뽑아?